자, 다음은 이런 화제작에서는 빠질 수 없는 분이시죠. 김해숙 씨가 맡은 나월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인물인가요?
예, 제가 맡은 나월댁은요, 음, 태상의 뒤에서 어, 항상 묵묵히 어, 아픔을 같이 하는 어, 엄마 같은 존재예요. 예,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든든한 버팀목이면서 엄마 같은 존재인데 나월댁은 사실 태상이 없을 때도 언제나 금옥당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그런 인물인데 경성 최대 전당포인 금옥당 신들이 유독 선배님이 계시면 그렇게 즐거웠다고 들었어요. 맞습니까? 인정하세요, 선배님?
네, 인정합니다. <laughs>
<laughs> 촬영 분위기는 어땠나요?
아, 저희가 그 정말 너무 엄청난 대작이다 보니까, 음, 그 분위기는 저희끼리 서로 너무 좋았는데, 어, 촬영 현장은 거의 치열했었습니다. 예, 모든 뭐 감독님, 스태프, 그리고 배우분 모두들, 어, 그 열정을 불태우면서, 예, 나날이 지쳐가는 모습을 옆에서 보고 있어야 됐습니다. <laughs>
특히나 이 미술 그리고 그런 고증이 압도하는 게 있었을 것 같아요. 금옥당에 딱 처음 들어갔을 때 어떠셨어요?
예. 제가 아마 금옥당에 처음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놀랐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우와 소리를 했어요. 저도 뭐 영화극, 시대극 이렇게 많이 봤, 예, 봤는데, 아, 그런 세트는 처음 본 것 같아서 나중에 그게 촬영이 끝나고 이제 그 다 부순다 그랬을 때 제가 막 화냈어요.
정말 많이 하셨죠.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로, 예, 너무 강렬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뭐 금고도 저희가 있거든요. 뭐 비밀 금고서부터 그 소품 하나하나가, 아, 정말 제가 그 아소리가 나서 입이 벌어질 만큼 너무 화려하고 웅장하고 그 시대에 그거를 고스란히 옮겨 담는 것 같은, 제가 차라리 착각을 할 정도로 제가 그 시대 사람인 것처럼, 예, 그런, 어, 엄청난 세트였습니다.
아, 그 금옥당 그 분위기가 그렇게 좋았던 것만큼 감독님도 촬영하면서 금옥당을 가장 좋아하셨다고요?
네, 좋아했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거기서 많이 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실내니까. <laughs> 실내니까.
예. 그러니까.
저희가 어, 이 전국 방방 곳곳을 나름 돌아다니면서 찍어서 금옥당은 어쨌든 파주에 있는 세트였어가지고요.
거기 그 소파를 그렇게 좋아하셨다고요?
좀 어, 네. 소파 다 눕기에 좀 짧긴 했었는데 그래도 너무 편한 공간이었어요. 유일하게 저희 세트에서 있는 유일한 소파가 아니었나 싶거든요.
어.
그래서 근데 그 그 공간 자체가 주는 느낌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금옥당 집무실이 워낙 예쁘게 잘 지어지기도 했고 그 소파가 좀 뒤쪽에 배치돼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앉아가지고 앞에를 보면 어 진짜 내가 약간 경성 그 천구백사십오 년 그 시대에 딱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되게 좋아서 그래서 자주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있는 느낌, 그렇죠? 우리 금옥당의 대주 이렇게 또 그 소파에 우리 감독님이 자주 앉아 계셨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제 자리인데 왜 거기 계시는지 좀 궁금하긴 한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확실히 정말 뭔가 아지트 같은 느낌이 촬영하면 거듭하면 할수록 그런 느낌이 또 있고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확실히.
아, 우리 채옥이도 지금
예.
그 아늑한 곳에서 정말 찐 케미를 발산하는 우리 금옥당 식구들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